사망경 하이퍼 보이스 맞지? 하이퍼 보이스. 아! 가자, 재원님 피아. 나는 게임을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쌍경자비를 하겠습니다. 쌍경자비. 어 나는 라인전을 압도할 수 있다. 그래서 아래 가겠습니다. 뭐야? 쌍경자비 가겠습니다. 아토님 템은 탈버? 가자. 재원님 피아 가자. 고추 달린 님피아 가자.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님피아는 육식동물입니다. 곰이 없네. 맞죠 아토님? 이거 플레이 캐릭터 중에 곰, 곰이 없네. 곰. 시끄럽다. 난 스탠스 하러 간다. 원 일! 아토님 일! 뭐야, 갱을 이렇게 빨리 왔나? 봐봐 아토님 봐봐. 갱을 벌써 왔다. 대박. 자, 몇 스택까지 살 것인가 보자. 할 일 없는가 봐. 할 일 없나 봐. 이거 뭐하냐 저거? 어? 구랄루도 뭐하냐? 관람 중이야, 관람 중? 아토님, 제가 트롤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판에. 어, 이 판에 트롤 좀 해보겠, 뭐야? 뭐야, 뭐야? 도와줘! 도와줘! 이 판에 트롤을 좀 해보겠습니다. 투! 하보! 아!
다시 간다. 위로 다시 간다. 이. 아! 와, 이걸 잘 미친. 절대 안 도와주네, 저거. 봐봐. 도망가는 거 봐, 두랄루돈. 두랄루돈 도망가는 거 봤나? 대박. 아, 안 꼈네? 안 꼈네? 아, 창피해. 다 벗고 있네, 님피아. 님피아 다 벗고 있네. 아, 창피해. 삼. 아! 사. 사. 아! 야, 딜 많이 넣었다. 딜 많이 넣었다. 가자. 아! <laughs> 너무 좋아한다. 세림님 너무 좋아한다. 아! 아, 근데 내 님피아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자꾸. 님피아 하면 안 되겠다. 아토님, 그거, 네. 몇 번 넣었노? 이게 오가, 이게 오가. 이제 오? 응. 아! 아, 진짜. 야, 저거 막탈 뺏기네. 가자. 아! 아! 아, 잠깐만. 나 님피아 하면 안 되겠다. 목 아파서. 아! 살짝? 쿵. 아! 아! 스택 육 쌓아보자. 안 되나? 저거, 일단 저거부터 살리자. 어, 딸은 딸이다. 아, 잘했다. 그래도 스택 오 쌓았다. 할만하다. 아니, 아토니, 이게 웃기나? 어? 웃기나, 이게. 아! 아!
야, 아무도 안 도와주네, 대박. 하이퍼 보이스도 끝으로 맞춰야 되지. 어? 하이퍼 보이스도 끝으로 맞춰야 되지. 아이, 아이가 가까이서 맞춰야 되나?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끝으로 맞추면 딜 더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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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퍼 보이스 플러스다. 아! <laughs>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끝날 때까지 하나? 게임 끝날 때까지 해야 되나 이거? 아! 하는 거. 뭐야? 봤나? 상대 계력만 봤나? 내 죽이고 궁 쓰는 거. 여기 좀 살짝 한번 빼야 되나? 뭘 후퇴? 아! 살짝! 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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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딸한 딸이다. 나한테 딸한 딸 해준다. 야, 우리 오브젝트 절대 안 보네, 이 멍청이들이. 아니, 우리 오브젝트 절대 안 보고 하는 거라고는 서렌 치는 것 뿐이네. 그럼 서렌도 다 쳐가지고 획수 안 남겠다, 저거. 아니, 나 잘 좀 해보고 싶은데 팀원들이 안 따라주네. 아! 아!
라스트 스퍼트!
우리 팀 아무도 안 온다. 봐봐. 그냥 답이 없다. 썬더 떴는데 아무도 안 모인다. 아니, 한 번만 더 할게 이거. 님피아 한 번만 더 할게.
나이스 골! 나이스 골! 나이스 골! 나이스 골! 나이스 골!
아! 아! 골 찬스 이러고 있다.
위험해!
아! 골 찬스라 했다. 후퇴하자 했다가 개판 났다. 팀원 안 온다. 기다려도 안 온다. 봐봐, 안 온다. 팀원들이. 기다려도 팀원들이 안 온다고. 아! 살짝 쿵. 아! 참 빨리도 모인다. 참 빨리도 모인다. 뭐 미친새끼들. 다음 판 간다. 다음 판 가자. 다음 판.
오, 사, 삼, 이, 일. 시합 종료!
아니, 이거 두랄루돈이 너무 못했다. 아토님, 이 판은 어때? 이 판도 두랄루돈은 자기 할 거 했나? 어떻게 생각해? 이 판도 두랄루돈은 자기 할 거 했나? 보자. 딜량 보면 알겠죠. 그럴 거야.
You lose!
어, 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못했네. 한 번 더 하자. 님피아 한 번 더 할게요. 아, 잘할 수 있었는데. 어, <laughs> 골고루 못했죠. 골고루.